뽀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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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글.
아, 날씨 좋구만.
오늘은 어떤 거 하면 되는 거예요?
뭐야 이거? 뭐야, 용돈이야 용돈?
받아가면 돼요? 그러면은 뭐지? 오늘 저녁에 닭볶음탕 먹게.
닭볶음탕 좋지.
내가 닭을 살게. 네가 야채를 사와.
내가 야채.
아마 여기 있을 거야. 야채 그 뭐지? 감자랑 양파, 당근, 뭐 파, 마늘.
양파, 당근, 파? 요 정도? 마늘? 오케이.
안녕하세요, 사장님. 사장님, 저 혹시 닭 좀 구매할 수 있을까요?
예?
닭. 저희 닭볶음탕 해 먹게.
볶음탕.
네, 가장 큰 닭이 이거예요?
예, 육개닭에서 제일 커요.
그러면
7,000원짜리 하나 드릴까요?
네, 저 요걸로 하나 주세요.
예, 예.
닭볶음탕 해 먹게 토막만 내주세요. 네. 네, 사장님 감사합니다.
사장님 안녕하세요. 양파 이렇게 크게밖에 없어요? 요건 얼마예요? 3,000원이요? 감자, 당근, 마늘. 너무 바쁘셔가지고 <laughs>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여기 벌써 끝났는데?
나는 끝났다.
<laughs> 난 기다리고 있는데 계속. <laughs> 사장님 혹시 감자는 있어요? 감자?
감자 저기 있네.
아, 앞에, 아, 이건 얼마예요? 2,000원? 요거랑 양파 하나랑 당근은 얼마예요? 1,000원이요? 싸다.
딱 사면 되겠다.
흙도 묻어있어. 막 이렇게. 당근이랑 감자랑 양파랑 마늘 8,000원이요?
8,000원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짜잔. 8,000원어치 야채 구매 완료했습니다.
Baby squirrel use a sexy mother.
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 your attention, baby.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about yourself. You're wonderful, flawless, ooh, you a sexy lady. But you walk around here like you wanna be someone else. Ooh, I know that you don't know it, but you're fine, so fine. Fine, so fine. Ooh, oh, girl, I'm gonna show you when you're mine, oh mine. Mine, oh mine. Treasure.